최은영.
최은영. 왜냐면 여기다가 뭐, 못 넣는 게 비고난을 따로 만들어 놨으면 괜찮아요. 만들어 놓질 않아서 삼십 명 거 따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최은영, 이거 사진, 사진이죠? 사, 그림이야?
그건 그림이야, 이 사람. 예. 사군자.
아니 근데 발표할 때 뭐 저거 꼭 분야를 얘기해서 발표할 필요가 없어요.
어, 사군자. 어. 아니, 그래서 내 참, 이게 참고사항이시지.
그냥 그냥 해버리는 게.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내가 참고를 하는데 여기서 안 해줘도 자, 내가 대부분 다 알고
장현주. 장현주.
예.
저렇게 써서 뭐 참고를 할 일도 별로 없다니까.
아, 근데 이게 어렵지 않은 거야. 어렵지 않은 거니까 하는 거예요.
그냥 삼십 명은 분야 없이 그냥 발표를 해버리자고.
아, 그러세요?
그래야 더 재밌지.
아, 예, 그러세요.
부문 그러면 꼭 사진만 잔뜩 있어가지고
이거, 이거, 이건 뭐, 사군자?
미술이.
보기도 싫으니까.
사군자?
예. 사군자.
어, 어.
내가 확인해 봤어.
최만기.
발표하는데 꼭 뭐 미술 부문, 무슨 사진 부문, 뭐 세 부문 이럴 필요 없고 삼십 명 하여간 이 시대 예술가로 선정이 됐다.
최만기.
어디로, 어디로 갔어?
아니, 넘어갔어.
미술.
미술.
강종열.
예. 사진 아니에요? 미술이네.
미술. 이정휘. 이정, 이정휘가 지금 나오네?
아,
예, 이종이에요. 그 이정희가 없지. 어떻게 돼요, 이정희가? 어? 이정희라고 또 있네. 그 이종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봐봐야 돼. 얼굴 봐야겠다. 그죠?
이정희가 있네.
네.
그 아까 또 이종이로 바꿨잖아, 그걸.
어, 그리고 이거 다시 이정희로 바꿔야 되네.
아니, 근데 이게 이- 그 우리 심사위원 이종인지 이걸 보고는 이 사람이 미술인지 뭔지 모르잖아, 지금.
응. 아, 거, 거기 이제 보면 있어요. 거기, 거기 있어요, 있어.
어디 뭐가 있어?
이거,
아니, 얼굴을 보자고. 아니, 프로필도 안 들어있고, 이거 뭐. 우리 심사위원 이종인지, 아이, 또 사진 보고 모르겠네. 골치 아프다.
이 사람 거 안 나와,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
없어요?
잠깐만, 이거.
이 사람은 이정이고, 이종이가,
이 사람 있어요. 이종희는 없어. 이종희가 없고, 이정휘는 있어.
응, 응,
예, 됐어요. 사진이야.
응, 사진이야.
예, 예.
응.
저건 내가 나중에 순위 안에 안 들어갔죠?
장순겸.
순위 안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으면 됐어. 아유,
어.
예.
머리 아파.
장순겸.
장순겸?
어.
화가야, 화가. 순위 안에 안 들어갔나 보다.
없어. 없어. 아, 가자, 가자. 장순겸 없어요.
정해광.
정해.
광.
예.
그림이에요, 그죠? 그 사람도. 근데 그림인데 사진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화가.
예. 사람을 갖다 그렇게 했잖아요.
제이안.
제이안.
이 사람은 뭐야 이게?
사진.
아트 초대전.
제이안 없어요.
제한 사진이에요, 사진.
거기 있어. 제이안?
있어, 있어.
아, 제이안 있어요.
예, 있어, 있어.
예.
어.
미술.
어.
사진이라니까 왜 자꾸 미술이라 그래.
사진? 어.
저기 여사협회 회장이에요.
조영남
조영남.
여성사진가협회.
미술. 최영기 사진. 한항구 미술.
미술.
황영주 미술.
황영주도 두 사람이네. 황, 연, 아, 연주가 있고 영주가 있구나.
아니, 아니.
영주는 사진이에요.
아, 그거 빠져.
황영주는.
없어.
응, 응.
영주.
영주는 사진이라니까.
사진, 영주.
황, 황영주.
지금
어, 황영주 사진이네.
사진. 예.
응.
그러면 저 황연주는 누구야?
몰라요. 한번 봐요.
같은 사람이 못할 것 같은데?
한번 보세요. 아니, 아, 그건 없고.
응. 윤성진
사진.
사진?
예.
응. 없어요? 강영남.
가만있어 봐.
어.
아까 윤성진이 엄청 나오던데, 여러분.
윤성진.
사진.
예. 진, 강?
강영남. 영남. 맨 위에 있네.
예, 예.
제작하고, 뭐, 저거 저거. 이건 뭡니까?
미술이네.
미술.
지금 보니까, 아, 이름 가지고 많이 했다, 보니까.
정지우 사진.
정태만 사진, 찬희 사진.
음.
아, 여기서 이제 보선 그냥 치자고. 아이.
어, 어. 한철동
한철동. 예.
사진. 그림은 그림, 그림에
이거 그림이 된대, 그림이 된대. 그림이.
사진이네. 어?
사진.
엘시디를.
사진은 전혀 모르는, 어, 사진이야, 사진.
아, 맞아. 사진, 사진.
이하경 사진, 전인숙 사진, 노춘애
아, 미, 미술.
미술.
노춘의 마, 저 대표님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 나.
전인숙이 이거 그림의 사진이야.
사진이네. 그건 사진이야.
사진 합성 만드는 거예요.
어, 어. 전, 정정했어요?
네. 전인숙이요?
네.
전인숙 사진, 맞어요.
응, 어, 사진.
사진 있어요.
노춘애 했고,
네. 노춘의 미술했고.
공능이라고 이거는 뭐, 뭐 이름이 없는 것이고, 고문수 사진.